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제자들이 갈릴레아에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그들 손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사흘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그들이 카파르나움으로 갔을 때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 여러분의 스승님은 성전세를 내지 않으십니까? 하고 물었다. 베드로가 내십니다 하고는 집에 들어갔더니 예수님께서 먼저 시몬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서 관세나 세금을 거두느냐? 자기 자녀들에게서냐? 아니면 남들에게서냐? 하고 물으셨다. 베드로가 남들에게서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렇다면 자녀들은 면제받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비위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보아라. 스타테르 한 잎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내지 않아도 되는 성전세를 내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아드님의 위치가 아니라 성전세를 내는 이들의 위치에 서신 것입니다. 복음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의 비위를 건드리지 않기 위해서 그랬다고 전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모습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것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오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는데, 이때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로서 죄인들이 받는 세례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세례를 받으심으로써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인들처럼 여겨지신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세금을 내지 않으셔도 되지만 세금을 내는 이들의 위치에 서시었습니다. 그렇게 아드님으로서의 자리에서 내려오셨습니다. 마치 세례를 주어야 할 분이 세례를 받으신 것과 같은 느낌인 것입니다.
암튼 이 가정에서 예수님께서는 맞서지 않아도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이 부분에 시선이 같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비유를 건드릴 것은 없으니 호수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올라오는 고기를 잡아 입을 열어 보아라. 스타테르 한 잎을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가져다가 나와 내 몫으로 그들에게 주어라. 예수님께서는 맞서지 않으셨습니다. 이 맞서지 않는 모습을 보며 우리네 삶에 맞서야 할 것이 있고 타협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음을 생각합니다. 가령 예수님의 모습을 본다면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정화하셨는데 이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을 몰아내시며 하느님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시며 그들과 맞서셨습니다. 반면 오늘 복음에서처럼 하느님 아버지와 거리 있는 것, 이른바 세상의 법들에 대해서는 될 수 있으면 피하셨지요. 쉽게 말해 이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으셨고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피하거나 순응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성전세를 거두는 이들과 당신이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이유로 맞섰다면 어떻게 되셨, 되었을까요? 분명히 좋지 않은 언행들이 그 가정에서 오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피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타협하신 것이기도 하지요. 한데 이 예수님의 모습은 예수님의 공생활 안에서의 중심에 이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중심에는 아버지 하느님, 이 주님의 뜻, 그 실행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중심이 되어 맞서야 할 것과 맞서지 않아도 될 것을 식별하셨습니다. 신앙인의 신앙생활에 좋은 기준이 되는 모습으로 생각됩니다. 그러고 보면 금전적인 손해를 입으면 사정이 어떻든 잘 참지 못하면서 금전적인 이득을 준다고 하면 그것이 죄라고 하더라도 조용히 넘어가곤 하는 이 영혼입니다. 또 소소한 부분에서 육체를 따르면서 별것 아닌 거라는 생각에 하느님의 법을 흘려버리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모습을 기준으로 본다면 맞서야 할 것에서 타협하고 있고 맞서지 않아도 될 것에서 이상한 고집을 피우는 모양새입니다. 각설하고요. 복음 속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신앙생활에서 맞서야 할 것과 맞서지 않아도 될 것이 있음을 꺼내 보았는데요. 교우님들 신앙생활에 자리하고 있는 맞서야 할 것과 맞서지 않아도 될 것들이 예수님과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모습을 기준으로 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